혹시 피부 탄력과 주름 개선에 효과적인 고주파 마사지기를 찾고 계신가요? ERAN 무선 스마트 V라인 ems 페이셜 마사지기는 최신 기술이 집약된 제품으로 얼굴 라인을 섬세하게 잡아주는 V라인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Artlist.io.
LED 진동과 고주파 기술이 결합되어 피부 깊숙이 열을 전달하며 콜라겐 생성을 촉진, 탄력있고 매끄러운 피부로 바꿔줍니다. 저주파 마사지 기능도 탑재되어 피부 긴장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도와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 탁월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무선 사용으로 편리하며 스마트한 조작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 집에서도 전문가 수준의 피부 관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이 혁신적인 제품으로 피부의 자신감을 높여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